잘 넘어갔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10편 109편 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유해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닥없이 나를 공격하겠이니이다 나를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리하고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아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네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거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고관하는그들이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의 예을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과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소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어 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그가 인자를 베풀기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로 옷입듯하더니 저주무가 무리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뼈속으로 들어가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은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네 영혼을 데려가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와에게 호 받는 보인입니다 그러나 주 여와여 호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심이 선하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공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사경 그림자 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 같이 불려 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입술에 수척하며 나는 또그들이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든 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놓으시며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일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하리이다. 워 나의 제직들이 욕을 어디듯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거듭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군주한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리하는 자들에게. 원하실 것이 i 다아아 오늘 u r e if y o u r 우리 o 친구들이 o be able to get a chance t